살다 보면 부부 사이에 가장 피곤한 순간은 대화가 감정 싸움으로 번질 때다. 그 중에서도 특히 욱하고 쉽게 화를 내는 배우자와 함께 사는 일은 매일이 전쟁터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도대체 왜 저 사람은 사소한 일에도 저렇게 폭발할까? 라는 의문 속에 상처는 쌓이고 관계는 점점 멀어진다. 그러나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은 나쁜 사람이라기보다 감정을 다루는 법을 배우지 못한 사람일 가능성이 높다. 문제는 그 폭발이 곧 상대의 일상이 되어버린다는 점이다. 그렇다면 욱하는 배우자를 어떻게 다루고 가정의 평화를 지킬 수 있을까? 다양한 사연과 글에서 공감과 위로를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일. 감정의 불씨를 키우지 말 것. 화가 많은 사람의 특징은 작은 불씨에도 기름을 붓는 습관이다. 배우자가 이미 예민한 상태에서 맞받아치면 그 순간 폭발은 피할 수 없다. 이럴 때 가장 현명한 대응은 감정의 전선을 끊는 것이다. 예를 들어 남편이 왜 이렇게 집이 어질러졌어? 라고 소리칠 때 당신도 좀 치워보지 그래요? 라고 응수하면 싸움은 시작된다. 그 대신 오늘 좀 정신이 없었네. 잠깐만 정리할게. 처럼 짧고 평온한 말로 반응을 멈추는 것이 좋다. 이건 비굴함이 아니라 전략적 침묵이다. 폭풍이 몰아칠 때 항의한다고 해서 바람이 멈추지 않는다. 대신 바람이 잦아들기를 기다려야 진짜 대화가 시작된다. 이. 화내는 사람은 사실 두려움에 지배당한다. 많은 연구에 따르면 화를 자주 내는 사람은 두려움이 많다. 존중받지 못할까봐, 무시당할까봐, 통제권을 잃을까봐 화를 낸다. 즉, 그들의 분노는 공격이 아니라 방어다. 그렇기 때문에 정면으로 맞서기보다는 당신이 그렇게 느낄 만큼 힘들었구나 라는 공감의 문장이 그들의 긴장을 풀어준다. 물론 이런 말이 바로 효과를 내지는 않는다. 하지만 적으로 인식하던 배우자가 이해자로 느껴지는 순간 그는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한다. 화를 잘 내는 사람은 누군가 자신을 받아줄 때 비로소 감정의 뚜껑을 닫는다. 삼. 감정이 폭발했을 땐 논리보다 공감. 배우자가 화를 낼 때 우리는 흔히 논리로 맞선다. 그건 당신이 잘못 생각한 거야. 내가 언제 그랬다고 그래? 하지만 감정의 순간에는 논리가 통하지 않는다. 이때 필요한 건 논쟁이 아니라 감정의 수용이다. 예를 들어 그 말 들으니 기분이 상했구나.
그럴 수도 있겠다. 이 짧은 문장은 상대의 방어막을 내려놓게 만든다. 화내는 사람의 본심은 이해받고 싶은 욕구이기 때문이다. 사. 화의 순간을 녹이는 시간 관리. 배우자가 욱하는 순간 바로 반응하지 말고 시간을 벌어야 한다. 잠깐만, 지금 이야기하면 서로 더 상할 것 같아. 조금 있다가 얘기하자. 이 말 한마디는 기적처럼 싸움을 멈추게 한다. 감정은 시간과 함께 반드시 식는다. 십 분, 한 시간 혹은 하루가 지나면 같은 문제라도 전혀 다른 시선으로 보이게 된다. 이 시간을 잘 활용하는 것이 감정적 폭발을 대화 가능한 갈등으로 바꾸는 기술이다. 화를 다스린다는 것은 사실상 시간을 관리하는 일이기도 하다. 오. 배우자를 변화시키려 하지 말고 내 반응을 바꿔라. 화 잘 내는 사람을 그만 좀 화내라고 말해본 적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 말은 거의 언제나 역효과를 낸다. 왜냐면 그들은 자신이 화내는 사람이라는 사실조차 부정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변화의 초점은 배우자가 아니라 내 반응에 있어야 한다. 내가 저 사람의 화에 휘둘리지 않겠다. 내 감정을 지키겠다. 이 마음을 단단히 세우면 상대의 폭발도 점점 힘을 잃게 된다. 사람은 상대의 반응을 보며 자신을 조절한다. 당신이 흔들리지 않으면 그 사람도 어느 순간 내가 너무 과했나? 라는 자각을 하게 된다. 결국 변화는 침착한 사람에게서부터 시작된다. 육. 욱하는 배우자를 돕는 대화법. 화를 잘 내는 사람은 대부분 감정 언어가 부족하다. 즉, 자신이 왜 화가 났는지 명확히 표현하지 못한다. 그럴 때는 감정의 언어를 빌려주면 도움이 된다. 예를 들어, 그때 서운했어? 당신이 무시당했다고 느낀 거야? 이런 질문은 감정의 방향을 구체화시키고 그가 스스로 감정을 설명하게 만든다. 그 과정에서 화는 점점 말로 정리되고 결국 폭발이 아닌 대화로 전환된다. 칠. 함께 감정 휴식의 공간을 만든다. 부부 중 한 명이라도 욱한다면 가정은 늘 긴장 상태가 된다. 그래서 둘 사이에는 감정의 환기 공간이 필요하다. 예를 들어 우리 서로 감정이 올라오면 잠시 산책하기, 서로의 말을 중간에 끊지 않기. 이런 약속이 쌓이면 감정의 방향이 조금씩 파괴에서 소통으로 바뀐다. 팔.
마지막으로 사랑은 인내가 아니라 이해에서 자란다. 많은 부부가 화를 참아야 한다고 말하지만 사실 참는 건 오래가지 못한다. 진짜 변화는 이해에서 시작된다. 화내는 배우자를 무조건 감싸라는 뜻이 아니다. 그 사람이 왜 그렇게 반응하는지 그 속의 외로움과 두려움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때 그 관계는 조금씩 회복된다. 사람은 자신이 안전하다고 느낄 때에만 변한다. 당신의 차분함이 그 사람의 거친 마음을 녹이는 첫걸음이다. 결론적으로 욱하고 화를 잘 내는 배우자를 다스리는 방법은 그를 제압하거나 훈계하는 것이 아니다. 그의 내면의 불안을 이해하고 내 감정을 지키며 대화의 타이밍을 조절하는 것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흔들리지 않는 평온한 중심을 세우는 것. 결국 부부 사이의 평화는 한쪽의 승리가 아니라 두 사람의 감정이 안전하게 공존하는 법을 배우는 과정이다. 그 길의 시작은 언제나 당신이 화내도 나는 나를 잃지 않겠다. 이 한 문장에서 시작된다.